안녕하세요. 30대 대표 공인중개사 집스커버리 잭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귀감이 될 만한 이야기가 있어서 영상을 올립니다. 공인중개사란 직업의 가장 큰 장점이 무엇인 줄 여러분 아시나요? 연봉, 상사 똥꼬빨 필요 없는 거 이런 게 아닙니다. 바로 부를 이룬 분들을 만나볼 수 있다는 것이죠. 이분들은 재테크를 통해서 어느 정도 성공과 경제적, 시간적 여유를 이루신 쉽게 만나볼 수 없는 분들입니다. 오늘 제가 그 분 중에 한 명을 만났는데 아주 귀감이 되는 내용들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립니다. 저는 평소 이분을 별로 그렇게 좋게 보진 않았어요. 왜냐면 너무 성격이 급하고 항상 뭔가 재촉하는 그런 분이었기 때문에 거리를 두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분이 처음으로 저희 사무실에 방문을 해서 이렇게 제가 질문을 해봤습니다. 사장님, 왜 이렇게 바쁘시고 급하신가요? 라고 했는데 그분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급하고 바쁜 게 아니라 니들이 게으른 거다. 그러니까 니들이 가난하게 사는 거지 라고 하면서 얘기를 푸시는데, 아니 이 사람이 이렇게 멋진 분이셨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제가 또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럼 사장님, 부를 이루기 위해서 중요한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요? 뭐가 가장 중요한가요? 좀 알려주세요! 했더니 그 사장님이 맛있는 차 한 잔 타주면은 알려준다고 해서 제가 기가 막히게 휘저어서 황금 비율로 차 한 잔 타드렸습니다. 그 상태에서 그분이 말씀하시길 딱 세 가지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첫 번째는 소프트웨어, 나의 정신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지금 머물러 있는 장소에서 편하게 살아야지 라고 생각하게 되면 그곳 그 자리에서 몇십 년이 지나도 똑같이 머물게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 높은 곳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사람은 100억 자산과 몇백억, 그리고 어떤 목표, 상상할 수 없는 뭐 한강뷰, 아파트 이런 곳에 살고 어느 정도 부를 이루고 어느 정도 규모에 어느 정도로 뭐 이루겠다 이런 큰 꿈, 생각을 내 소프트웨어 속에 인식을 하고 달려가면 그렇게 이루어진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상세한 과정도 제가 얘기를 했지만 이 영상에 담기가 분량이 너무 길기 때문에 이렇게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즉 부를 이루기 위해서는 첫 번째, 우리의 정신머리 상태, 소프트웨어가 가장 중요하다. 정신이 바로 서 있어야 성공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람을 잘 만나고 잘 모셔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고 하는데 내가 상대방을 모시고 이 인연을 소중히 생각하고 상대방을 대한다면 상대방도 나를 똑같이 귀하게 여기고 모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그걸 바라고 하거나 아무한테나 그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 일단 인연이 닿은 사람한테는 보필을 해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남자는 여자를, 여자는 남자를 잘 만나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 말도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어떤 남자 여자를 만나야 되느냐? 지혜롭고 현명하고 똑똑한 사람을 만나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진리인 것 같습니다. 특히나 서로가 경제 개념도 없고 맨날 이 치장에만 집중하고 돈 쓰는 거에만 관심이 많고 이런 사람들은 만나면 인생을 조질 수 있다라고 강력하게 이분뿐만 아니라 몇 분이 저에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현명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는 나 자신이 먼저 현명해야 되겠죠. 제가 너무 흥분을 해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정리를 세 가지 딱 하자면, 첫 번째, 정신머리가 바로 서야지 성공할 수 있고, 두 번째, 사람을 잘 만나야 되고 운도 따라야 되고 좀 모실 줄도 알아야 되고, 세 번째, 남자는 여자를, 여자는 남자를 잘 만나야 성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분이 아침마다 그리고 저녁마다 시간 날 때마다 공부를 그리고 책을 독서를 읽는다고 하더라고요. 인바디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인바디란 내가 책에서 읽은 내용을 씨앗, 영양분을 삼아서 양분을 삼고 자라나는 그것을 나의 영양분을 삼아서 실천을 하는 이것이 바로 인바디라고 하는데 너무나 중요하고, 이분이 얘기할 때 이거는 말이 아니라 금이구나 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분이 평소에도 굉장히 바쁜 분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어려운데 저한테 얘기를 해주셔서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귀한 금 같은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좋은 것은 나눌수록 더 좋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렇게 제가 영상에 기가 막히게 얘기를 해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사람 10명 중 8, 9명일 거예요. 저와 저의 말을 집중해서 귀담아 들어주시는 한 분, 그분을 위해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제 자신을 위해서 이 영상 속에 담는 겁니다. 이때 이 순간 이 시에 받은 저의 에너지는 이때 가장 크게 여러분들과 나에게 작용하기 때문이죠. 도움이 되셨나요? 정말 여러분들 상황 속에 힘듦 속에 안주하지 말고 꿈을 이뤄서 이왕이면 큰, 큰, 크나큰 소나무 높이 뻗은 나무가 됩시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